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김인수 형제입니다. 간증하는 이 자리가 은혜롭고 영광된 자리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다시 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모도 떨어지고 능력도 부족하고 삶이 무너지고 희망이 없는 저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리에 또 쓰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성경 말씀 에베소서 3장 8절 말씀을 찾게 되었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저는 지난 여름 강릉 수영회에서 죄사함 또 거듭남 또 구원을 받고 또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옮겨진 것과 지난주 그 박혁수 목사님 성경 세미나를 통해서 믿음의 씨앗이 다시 싹트게 된 것을 그 과정을 말씀드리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선 부끄럽지만 저의 배경, 저 자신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저는 저희 할머니께서는 그 무당처럼 굿도하시고 염불도 외우시던 그런 환경에서 자라왔습니다. 중2 때, 사춘기 때 힘들 때 돌파구를 찾고자 했는지 몰라도 그 집에 성경책이 있었는데 그걸 읽고 싶은 마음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세로로 쓰여진 성경책을 읽는데 너무 어렵고 내용도 어렵고 그래서 계속 읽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또 고2 때 또 예수님 만날 기회가 또 찾아왔었는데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가 교회 가자고 해가지고 한번 따라 나섰는데 그때 어른들 사이에서 이렇게 찬송가도 부르는 것도 좋고 목사님 말씀도 잘 와닿았습니다. 그때 좀 잠깐이지만 은혜 받은 느낌도 받았었고 교회 가면 이런 기쁨이 있구나, 또 목회자가 되고 싶은 생각도 잠깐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좀 제가 믿음이 많이 흔들리고, 그러니까 유흥에 또 음란에 방탕에 휩쓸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교회와 또 멀어지고 하나님과도 멀어지고 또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고 막 발버둥을 쳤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에서도 또 같이 믿음 생활하던 형제 동료로 새벽 기도도 가보고 방언 비슷한 기도도 해보고 또 마음이 힘들 때는 또 극동 방송도 들어보고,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저에게 오시지 않았고 믿음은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다고는 했으나 여전히 죄인의 자리에서 방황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리 기도해봐야 응답받는 기도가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최근에 배운 건데 하나님은 죄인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계속 낙심하고 인생의 희망이 안 보이고 그러면서 여전히 제 고집에 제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또 나홀로 교인으로 이 교회 저 교회 이렇게 기웃거리기도 했고, 그러나 어느 교회도 저를 따뜻하게 친밀하게 반겨주는 곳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안 풀리는 인생이 답답하여서 무당집도 가보고 깊은 산속에 있는 절의 템플스테이 프로그램도 참여해보고 그렇게 하던 중에 모임에서 만난 자매님의 권유로 예배 참석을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한 3개월 전쯤인가 처음 왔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목사님 말씀이 마음이 안 와닿고 또 그래서 여기를 계속 다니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8월 강릉 여름 수양회 참석을 권유받고 동해바다로 여름 휴가 한번 가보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거기서 혼자 시간을 보내다가 그냥 그렇게 오려고 했었는데 성도부의 제 또래 집사님께서 수양회 기간 내내 저와 또 밀착 교제해 주시고 또 챙겨주시고 전도사님이 저와 1대1로 죄사함, 거듭남, 구원의 확신, 또 죄인에서 의인으로 옮겨지는 그런 원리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이었습니다. 이번 여름 수양회는 그 죄인이었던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서 구원을 받았고 의인의 자리로 옮겨지는 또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 로마서 3장 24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저는 제 노력으로 제 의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의 보혈의 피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이제 의인의, 누가 봐도 의인의 자리로 옮겨섰습니다. 이제 과거에 지었던 죄, 또 현재 짓는 죄, 앞으로 지을 죄 그런 거 관계없이 저는 완전하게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건 제 노력으로 제 생각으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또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보혈의 피가 저를 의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이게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제 마음에 이제 오직 간증할 수 있는 거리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대전도 집회 참석도 권유 받아가지고 이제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 뭐 크게 참석할 마음이 없다가 이제 그래도 권유해 주시니까 이틀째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날 그라시아스 합창단 음악이 너무 거기 그 음악에 너무 매료되었고 목사님 말씀도 이렇게 조금씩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도 살아나고 불치병도 낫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사님이 그 산증이니까요. 그래서 저도 이 믿음을 가지면 제 인생 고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그런 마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 집회 때 최수연 자매님의 그 간증을 들으면서 불치병에 걸린, 척수염에 걸려서 뭐 죽는 날만 기다린 최수연 자매가 목사님이 믿음을 가지면 산다 그 말을 믿고 정말 기적처럼 살아난 것이 저는 너무 놀라웠고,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또 그 순전한 믿음이 아니면 될 수 없는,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런 걸 보면서 아, 진짜 하나님은 살아 계시는구나 이런 걸 깨달아 그런 걸 느꼈고, 또 목사님도 늘 배가 아프시다고 뭐 이렇게 복통이 힘들어하셨는데 의사는 그 의사의 말대로 따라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믿음, 오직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 믿으면 낫겠다는 그런 믿음으로 그 만성병인 그 위장병도 완전히 고침을 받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믿음으로 믿으면 되겠구나. 이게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의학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고쳐지는구나. 그런 걸 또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원래 또 한 번 참석하려고 했었던 그 성경 세미나에 그라시아스 합창단이 다음 날은 또 어떤 아름다운 노래를 부를까, 또 목사님은 어떤 믿음의 메시지를 전달하실까, 뭐 이런 기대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틀 사흘 잠실 체육관에서 있었던 것에 이어서 교회에서 이어지는 집회까지 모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그 대전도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떠났던 제가 믿음의 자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믿음의 거인 박옥수 목사님께서 한 영혼 한 인생을 진실되게 사랑하시고 믿음을 삶으로 실천하셨기에, 그렇게 보여주셨기에 제 마음의 감동이 컸습니다. 또 믿음도 배우고 나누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만나는 분들과 교제도 하고 예배 참석을 통해서 제 삶이 변화되어서 매일 기쁘고 소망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삶으로 채우고 싶습니다. 그것은 제 힘으로가 아니라 또 노력으로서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도 꿈이 있습니다. 목사님처럼 순전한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만으로 살겠다는 그런 마음입니다. 아직 너무 여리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렇지만은 그냥 오직 그 믿음 하나로 그러면 제 인생이 정말 바뀌겠구나, 그런 마음으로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다짐합니다. 그렇게 기대하면서 이제 새롭게 바뀌어질 제 인생에 또 하나님의 은혜 또 감사하면서 부족하지만 저희가 여러분들께 이 간증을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